어휴, 누가 또 들어오시는 우리 누굴까?
어머니 같은데 어머니?
<laughs> 누굴까? 왠지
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. 병원 오케이. 파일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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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 끝.
여보!
와우!
야!
아니 우리 딸내미가 있어. 아니 언제 딸내미가 있어. 야 우리 한 번 다 앉자.
아,
아 우리 아들 안고.
아,
세상에.
아, 그대로시네요.
그래 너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어 성이? <laughs>
여보! 여보! <laughs>
해준다니까 결혼?
제목 오케이 당신. 오케이. 오케이. 당신의 오케이에 나의 하루는 시작되고.
내 인생의 강펀치 이준하.
여보!
여보. 여보. 너무 반가워.
약간 뮤지컬 하는 것 같아.
로아가 이제 하이킥을 봐갖고 제가 집에 들어가면 이준아 이래요 저한테. 아 진짜로요. 최근에 하이킥을 집에서 엄마랑 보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준아 막 이러면서.
하긴 머리 모양도 똑같고.
예. 아빠 근데 혜미모랑 언제 이혼하고 엄마랑 결혼한 거니? 그래서
진짜로 받아들이.
진짜 너 누가 그래? 또 아빠가 거기서 같이 살지 않았냐고.
어머, 어머.
그치?
왜요?
일로 와, 일로 와.
저기 또 내가 얘가 지금 제일 많이 바뀐 것 같아.
얘 지금 너무 신기해. 얘 봐, 진짜 너무 신기해, 진짜.
아니 다 안 바뀌었어.
머리 길어서?
어?
아니 네 그래.
앉으시죠, 앉으시죠. 예.
어머 세상에. 어머 저 사진 좀 봐.
그럼 누나 가서 봐봐.
세상에.
젊었어, 저때 우리.
그러네.
형 저 때 지금 우리
형이라니, 아빠한테.
아빠가 그럼 우리 나이인가 지금? 저 때가? 아니, 지금보다 더 어릴 때인가?
그치, 거의.
아이 뭔 소리야 더 많았지.
우리보다?
아니지, 그때 많았지.
아, 많았을 때예요?
네가 20살 때 아니야?
우리가 지금 아니 우리 지금 35, 저 때 30 비슷하죠?
저 20살. 35.
저 때가 이제 36, 7.
그러니까 우리 때네.
아, 딱 우리 때네.
그러네.
아 너희들 36, 7이야?
다섯이요.
다섯이요.
<laughs>
그렇게 됐어.
15년 지났.
어떡해.
15년 지났.
너 총각들이야?
<laughs> 야, 혜성아 결혼 안 하니?
그러게.
네.
이제 결혼해야죠.
<laughs>